야훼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지 않는 전통은 고대 페니키아인들이 그랬고 그들과 함께 살던 히브리인들 또한 그랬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냥 아도나이라고 유대인들은 뭐 그러고 있어요. 하지만 바알이라는 이름은 공개된 이름입니다. 무슨 무슨 발이라고 사람 이름이나 합성어로 많이 쓰였습니다. 유다가 망할 때까지 시골 농촌에서는 야훼 신앙과 함께 바알을 숭배했다고 합니다. 어떤 갈림길에서 야훼 신앙은 그 이름조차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존귀함이 되었고 바알이라는 이름은 뭐 그렇고요. 고대 히브리인들은 가나안의 페니키아인들과 차이가 거의 없었고 신앙도 별 차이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다가 히브리인들에게 어떤 자각이 생겨나고 그것으로 토라의 이야기들이 만들어지고 뭐 그런 거죠. 얼마나 지워버리고 싶었으면 토라에서 그토록 바알바알 하겠어요. 바알 신앙은 히브리인들의 전통 신앙이었습니다. 페니키아인들에 의해 해방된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돌아가서 바알을 버리고 야훼를 선택했을 뿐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야훼 신앙은 페니키아 전통 신앙은 아니지만 페르시아에 있던 여러 재료들을 가지고 만들어낸 Made in China? <laughs> Assembled in Persia 뭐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